아무 쓸데도 없는 것들 죄다 중상화시켜버리고 내다버려. 김 실장? 아까 걔 있지? 그 열정페이 하나만으로도 꿀 생산을 엄청 해내던 그 아이 있잖아. 그 아이 저기 3번 화장실로 데려와. 왜 화장실이냐고? 시키는 대로 데려와. 니까짓 게 화장실로 부르든 화장터로 부르든 알게 뭐야? 설사 내가 화장터에서 태워버려도 할 말 있어? 왜? 네가 대신 화장터에라도 들어가 주려고? 잔말 말고 빨리 화장실로 데려오라고. 데려다가 손발 묶어놓고 눈도 안 보이게 좀 가려놓고. 알겠지? 이 여왕벌님의 테스트를 통과할 수 있는지, 우리 꿀벌방에 얼마나 적합한 인재인지 내가 테스트 좀 해봐야겠으니까. 그렇게 묶어놓고 하염없이 기다려보면 아주 엄청난 공포심이 들 거야. 별다른 말 하지 말고 그냥 끌고 오도록 해. 알겠어?
이런, 여기서 얼마나 기다린 거야? 한참 찾았잖아. 누가 너를 여기다가 묶어놓고 감금시킨 거지? 아, 가여워라. 얼마나 놀랬을 거야. 걱정 마. 이제 내가 왔으니까. 나 누군지 알지? 맞아. 매일 내 목소리, 숨소리, 그것만 듣고도 꿀을 엄청나게 뽑아댔잖아. 그치? 이제 너의 가능성을 나한테 보여줄 차례야. 얼마나 우리 꿀벌방에 적합한 인재인지 내가 한번 네 가능성을 시험해보고 싶거든? 눈은 풀어줘. 이런, 내 눈도 똑바로 못 쳐다보네? 그러지 말고 봐봐. 매일 밤 상상하고 추앙하던 나의 실체를 생각했던 것보다 더 눈이 부셔? 아마 그럴 거야. 이렇게 숨소리랑 목소리만 들었을 때보다 내 표정, 몸짓 같이 보면 손도 풀어줘. 자, 그러면 얼마나 꿀을 많이 뽑아낼 수 있는지 한번 보여줘봐. 고작 일벌 주제에 욕심이 과하네. 어떻게 해야지 알려줄 수 있을까? 너와 나의 그레이드. 너의 위치가 어디고 내가 어디에 있는지. 도와줄 수는 있지. 그래서 원하는 게 뭐지? 그럼 스스로 하지 못하겠다고 하니까 내가 도와줘야겠네. 나의 목적은 너의 꿀을 얻어내는 거니까.
지금 무서워서 우는 거 아니지? 매일 의미 없이 쏟아내는 꿀은 케이지 안에서 가둬놓고 키운 닭이 낳은 달걀이랑 똑같지. 항생제 먹여서 키운 달걀 영양가 있겠어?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주입시키고 싸구려 말들이나 들으면서 쏟아낸 나의 보살핌을 받으면서 고급스러운 말들을 듣고 쏟아낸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어? 그것들이 닭장 안에서 싸질러 놓은 달걀이랑 아무렇게나 싸질러 놓은 항생제 먹고 쏟아낸 똑같다 이거야. 그런 개나 소나 하는 말을 듣고 한다면 그게 바로 개돼지지. 넌 아니잖아? 너는 나의 사랑스러운 꿀벌. 그러니까 참고 참고 또 버티란 말이야. 알겠어? 어디 쌉 시골에서 왔을 것 같은 새끼가 콤부차를 알아? <laughs> 뭐라고? 평생 강남 밖을 나가본 적이 없는 꿀벌이라고? <laughs> 네가 아무리 삼성동에서 나뒹구는 꿀벌이어도 너는 진달래꽃이나 빨았을 꿀벌이야. 그런 꿀벌 따위가 어디 출신 성분을 가려? 강남에 사는 꿀벌이나 인천에 사는 꿀벌이나 나한텐 다 매한가지지. 김 실장? 이 꿀벌 좀 치워. 뭘 그런 눈으로 보지? 아무짝에 쓸데없어진 꿀벌 처리하는 거 한두 번 봐? 갈아버려도 시원찮지만 잘근잘근 씹어 먹었더니 스트레스는 좀 풀리네. 아, 그리고 먹다 보니까 좀 역겹고 비리더라고. 혹시라도 다른 꿀벌들이 볼 수 있으니까 잘 폐기하도록 하고. 왜? 김 실장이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어? 나랑 일한 지 오래됐으니까 혹시라도 테스트에 통과할 수도 있잖아? 장난이야. 놀라기는. 아무튼 이 꿀벌 잘 폐기하도록 해. 아, 그리고 내일은 그 꿀벌 있지?
그 꿀벌을 좀 데리고 오도록 해. 알겠지? 그럼 난 신상 나왔다고 해서 쇼핑 좀 다녀올게. 아, 여왕벌의 품위를 지키면서 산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야. 낮이나 밤이나 근육 만들어야지. 날개가 반짝거리고 멋져 보이도록 미용에 신경 써야지. 꿀벌 관리하려면 내 inner peace. Inner peace 몰라? 마음의 평안 말이야. 아, 진짜 김 실장은 다 좋은데 너무 영어가 약해. 아무튼 바쁘다고. 그러니까 지금부터 나한테 연락하지 말고 내일 그 새끼 딱 이 앞에다가 앉혀놓고. 알겠지? 아무튼 바쁘니까 나 간다.